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쉐보레 볼트 EV 차량이고요. LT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8년식 36,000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색상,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고객님이 1인 차주분이셨는데 출퇴근 용도로만 사용하셨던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댁에 돌아오시면은 지하 주차장에서 충전 꼽아 놓으시고 출근하셔서는 이제 회사에 있는 지하 주차장에 충전을 항상 해놓던 차량이라서 그 양쪽에 차들도 많이 없을 뿐더러 계속 지하 주차장에서만 관리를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그런 차량이고, 네, 앞쪽 본네트부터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뭐 스톤 칩이라든지 뭐 흠집, 스크래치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완벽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네, 헤드라이트 HID 램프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사이드 쪽도 굉장히 굉장히 깔끔해요. 그 문콕이라든지 그런 거 전혀 일절 찾아볼 수 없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저희가 이제 영상 찍기 전에 볼트가 이제 인기가 좋다 보니까 그 영상 찍기도 전에 고객님이 한번 방문을 하셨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보셨는데 뭐 안타깝게 개인적인 이제 사유로 구매를 못 하셨는데 이제 보신 분들도 차는 굉장히 깔끔하다, 마음에 든다 라고 극찬을 하셨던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네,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기는 하나 이쪽 사이드 쪽에는 아주 미세한 흠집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은 앞에와 다르게 흠집 하나 찾아볼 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스포일러부터 밑으로 쭉 보게 되시면은 썬팅지나 뒤쪽 이제 범퍼, 트렁크 보시면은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썬팅도 아주 완벽하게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게 되시면은 네, 생각보다 널찍한 그런 사이즈예요. 해치백 스타일의 차량인데 뭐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 여기 있는 이거를 제거를 하시면은 조금 더 깊은 짐도 수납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서 이쪽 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범퍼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후측방 그 센서는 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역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외관 상태를 이제 점수로 평가를 하자면 100점 만점에 한 99점, 아쉬운 휠기스 때문에 99점 줄 수 있는 차량이고 외관 정말 깔끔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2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2열 공간 보게 되시면은 짧은 키로수 연식답게 굉장히 준수한 시트 컨디션, 그리고 바닥 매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도어 쪽 보게 되시면은 뒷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와 트렁크 공간까지 같이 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차량 안쪽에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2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일단은 전기차답게 시동 걸었을 때 아무런 소리는 나지 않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 키로수 보게 되시면은 34,815km 탄 차량이고 약 35,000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쪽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사용감 없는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핸들 우측에는 사용자 설정 버튼과 핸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및 핸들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앞쪽부터 보게 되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뭐 별다른 기능은 없고 커다란 그 디스플레이 미디어가 하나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서 이제 핸드폰 연동하셔갖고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트립 컴퓨터라든지 뭐 블루투스 다 설정이 가능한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 아래쪽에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와 그리고 에어컨 설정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만약에 터치식이 조금 어려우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아래쪽에 이렇게 버튼식으로 에어컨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여기서 작동을 하면은 여기 디스플레이에 다 체크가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시면은 스포츠 모드와 TCS off 기능, 그리고 파킹 센서 on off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 차량 또한 레이와 마찬가지로 이쪽 가운데 쪽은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갖고 약간이나마 조금 넓은 개방감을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컵홀더 2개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전자식 기어봉이 들어가져 있는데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고 아래로 내리시면은 드라이브, 위로 올리시면은 중립으로 들어가시고, 후진을 하실 때에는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위에서 좌측으로 당기시면 이렇게 후진 기어가 들어가는 모습이고, P단 체결은 여기 있는 버튼 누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앞쪽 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역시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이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수납 공간과 네, 이쪽 열어보시면은 센터 콘솔 박스 공간이 있는데 굉장히 좀 협소해서 이쪽에 뭐 짐 같은 거 수납하시기에는 뭐 그렇게 크게 적합할 것 같진 않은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볼트 같은 차량은 뭐 옵션을 보고 이렇게 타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게 LT 등급이라 옵션이 조금 빠져 있기는 하지만 고객님들 주행하실 때 편한 편리 기능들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서 운행하실 때는 전혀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 내려서 본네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네, 이쪽에 이렇게 전기 모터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지금 에어컨을 틀어놓은 상태라 약간의 바람 소리 정도만 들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기차 하게 되면은 이제 고객님들이 배터리를 가장 많이 걱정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볼트 같은 경우에는 2017년도 차량하고 2018년도 차량하고 네, 그 배터리 보증 기간이 틀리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은 아직까지 배터리는 넉넉히 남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저와 같이 볼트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테니까 한 번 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네, 이 차량 사고 같은 걱정 전혀 안 하시고 타셔도 되는 그런 안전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